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명주신당입니다.
아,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네요.
<laughs> 네.
근데 그나마 여기는 이제 그래도 조금 덜 추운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부산하고 경남 쪽은 아무래도 겨울에는 좀 많이 따뜻한 편이죠.
그렇죠?
음.
이제 오늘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께서 또 타로를 또 준비해 주셨는데,
네. 네. 제가 예전에 그 타로를 좀 신 받기 전에 5년 정도 했었어요.
네.
그래서 뭐 060 전화 상담도 하고 <laughs> 그리고 뭐 타로 테라피라는 옛날에 방송이 있었어요. 그 이제 방송에 이제 출연도 하고 해서 옛날에는 다나 타로라는 이름으로 제가 활동을 했는데 예, 예.
음, 아, 다나 타로요.
지금도 검색하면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남아있는 11월 달, 12월 달, 그리고 10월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은 이 보름까지 해서 2, 3개월 정도의 운을 제가 봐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12띠로 나눠서요.
음,
물론 나이별로 하면 좋겠지만 또 시간 관계상 띠별로 해서 간단간단하게 조금 봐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처음에 하는 거는 자축, 인묘 네 띠를 할 거고요. 쥐띠랑 소띠랑 그리고 이제 범띠랑 그리고 토끼띠랑 이렇게 합니다.
네.
그래서 자, 축, 인, 묘. 자, 근데 타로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타로는 우리 영혼을 담아서 타로를 점을 본다고 해요.
음,
그래서 카드는 보통 78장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카드를 뽑으실 때는 영혼이 많이 담겨있는 왼쪽 손으로 예, 카드를 뽑아서 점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
그래서 자, 축, 인, 묘. 자, 쥐띠를 먼저 볼게요. 이 쥐띠분들은 불면증이 올 수 있대요.
음,
남아있는 12월까지 고민, 걱정, 근심, 걱정. 하지만 밤하늘의 별이 반짝반짝. 이렇게 우리가 사실 이 카드를 무슨 카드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무당 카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무당 카드요.
예, 그래서 신기가 많다.
음,
그래서 밤에 우리 이렇게 신기 있으신 분들은 밤에 잠을 잘 못 자잖아요.
음,
눈이 깜빡깜빡 이렇게 <laughs> 잠을 좀 잘 못 자고 내가 원하는 거를 좀 얻기 위해서는 아직은 때가 안 됐고 좀 기다려야 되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좀 시기적으로는 내가 기다려야 되는 시기.
아,
그리고 물병에 물을 가득 부었는데 자꾸 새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돈을 벌어도 자꾸 금전이 바깥으로 흩어지거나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내 금전이 되지 않고 주변한테 나눠줘야 되는 예, 그런 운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12월까지 남아있는 운이 조금 내가 절약하고 아끼지 않으면 금전적 손재가 좀 있겠다.
음,
그리고 연인관계에 있어서는 왠지 모르게 좀 잘해보려고 해도 잘 되지 않겠다. 그래서 이럴 때는 내가 더 마음을 내고 더 다가가고 베푸셔야 쥐띠분들은 올 연말에 행복한 크리스마스와 함께 연말연시를 보내실 수 있겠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축, 소띠인데요. 변덕이 심하다 그래요.
네.
그래서 컵 여왕이 나왔는데요.
음,
컵 여왕은 성격이 되게 좀 못됐어요. 앞에서는 웃고요. 뒤에서 욕하고요. <laughs> 우리가 이런 걸로 말하는데 쉽게 얘기하면 막 남자친구 욕을 해요. 친구한테.
네.
근데 만약에 남자친구 전화 오잖아요. 오빠야 어디야? 이렇게 <laughs> 말하는 성향이에요. 겉과 속이 좀 다르고 감정이 기복이 심하고.
네.
근데 금전적으로는 좋다고 봐요. 소띠분들은 하반기 남아있는 운에서 금전적인 건 좋지만 내 감정이 좀 들쭉날쭉하다.
음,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날은 기분이 좋고 어떤 날은 짜증나고 뭐 금방 이랬다가 금방 저랬다가 마음이 내가 이렇다. 좀 약간 요동을 칠 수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감정 페이스만 조절을 잘 하시면 12월 달까지 제가 볼 때는 무난하게 금전적인 안정감 그리고 직장적인 안정감 이런 걸 가지고 갈 수 있어요.
음,
뭐 직장에서 나올 때는 내일 그만둬야지 하면서 다음날 아침 되면 반갑습니다 이렇게 출근하시고 <laughs> 이런 분들 아마 공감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음,
소띠분들은 내가 감정선만 조금 잘 유지하시고 욱하는 성질만 줄이시면 연말까지 큰 무리 없이 가겠다라고 봐집니다.
음,
그리고 인이니까 범띠인데요. 이 카드는 사실 우리가 거지 카드라고 하는데 장거리를 가시거나 타 지역을 가신 일이 있다면은 사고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내가 범뛰고 장거리를 간다, 외국을 간다, 어디 멀리 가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피하시고 조심을 하시고 내가 지금 사고수가 들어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카드가 나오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와이프 몰래 바람피거나 신랑 몰래 바람피거나 아니면 비자금 갖고 투자를 했는데 다 날려먹거나, 네, 이런 카드예요.
음,
그래서 숨기면서 내가 뭘 움직이는데 원하는 게 되지 않을 때, 금전적으로 볼 때, 그래서 금전적으로는 사실 이 카드는 별로 득이 없고요.
음, 음,
뭐 애정관계나 이런 거는 비밀스러운 연애나 들키지 않는 연애, 그리고 조금 약간 외롭고 쓸쓸하고 기댈 곳 없고, 그러니까 이 카드를 보면 옷을 벗고 있어요. 옷도 없는데 몸도 다쳤어. 근데 돈도 없어. <laughs> 그러니까 지금 너무 외롭고 힘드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범띠분들은 이런 때는 오히려 사람들이 좀 많고요. 에너지가 많이 있는 곳으로, 연말연시에 모임도 많잖아요.
그쵸.
그리고 만약에 마음에 담았던 이성분이 있다면 좀 적극적으로 내가 표현할 필요도 있고, 내가 가정에 좀 소홀했다면 가정에 조금 적극적으로 하실 필요도 있고, 그래서 범띠분들은 남아있는 이 지금 3개월 동안은 뭔가 적극적으로 내가 좀 움직이시면 행운에 함께하지 않을까라고 보고요.
음, 음,
마지막으로 토끼띠인데요. 해카드예요.
음,
어린아이가 말을 타고 위에서 해맑게 웃고 있어요.
음,
사실 이거는 가화 만사성 카드예요. 그래서 토끼띠 분들은 내가 원하는 거를 12월 말까지 다 이룰 수 있겠다.
어, 좋네요.
토끼띠 분들은요, 연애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활발하고 즐겁고 행복하고, 금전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흘러가겠고, 직장도 오케이, 집도 오케이, 연애도 오케이. 그러니까 만사형통하시는 연말까지 운이시다.
음,
토끼띠 분들은 <laughs> 연말연시에 가장 좋은 시간을 많이 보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내 띠 중에 내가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그냥 저희가 개인적인 연애로 이제 타로로 보는 건데, 약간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게 이 범띠 분들이 조금 걸리긴 합니다. 그래서 범띠 분들은 장거리만 일단 조금 조심을 하시고, 사고수가 있다 하니 예, 어디 장거리 가실 때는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차도 점검하시고, 그리고 나서 너무 멀리 가시는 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